안녕, 안녕하세요.
오, 진짜 찍네?
순준이입니다. 오늘 의지히어로라는 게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도 제가 찍었는데 어 그거 그건 좀 기분이 안 좋아서 어 <clears throat> 기분이 안 좋아서 의지히어로로 했어요. 의지히어로 아는 분들은 어, 어, 의지히어로가 좋아요. 브롤보다 전 의지히어로가 더 좋아졌어요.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. 자, 제 의지히어로는 오, 잠깐만, 안 돼! 이 해고장장 제가 좋아해요. 왜냐면 총을 세 개 가지고 있는데, 아, 광고. 아이, 광고 멍청 돼지여서. 이렇게 잘 보이게.
먹어야지.
자, 지금은 됐습니다.
어? 밥 먹어야지. 약, 약 먹어야지.
아이, 그래요!
아니, 뭔, 가, 먼저 먹어야지.
이 광고 한 번만 더 해봐봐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니, 난 다 낫다니까.
이렇게, 이렇게 가. 제가 오늘은 풀풀을 해 골라가지고 음, 문어인간을 해보겠습니다.
응.
문어인간. 문어인간 헬멧 다크나이트를 제가 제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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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이 뽑고 싶은 거 다 뽑아드릴게요. 리퍼도 있고 저승사자도 뽑아줄게요. 매니아. 일단은 얘로 갈까요? 얘로 갈까요? 전 좀 리퍼로 가겠습니다. 리퍼. 리퍼를 제가 엄청 어렵게 구해가지고 좀 안 좋, 좋은 것 같아요. 운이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제 게임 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용암맵 안 들어갈라 했는데, 아 진짜 용암맵 안 들어갈라 했는데 들어가 버렸어요. 잘못해버린 거죠? 잠깐만요. 어, 된 것 같아요.
오, 조심, 조심조심 가겠습니다. 여기 어려운데, 아, 여기 나 질 수도 있거든요. 저 질 수도 있으니까. 이때로! 아, 봐봐요. 전다니까. 돼지여서. 아, 이 상자 폐기해. 나 이거 안 해야겠다. 아니, 할 거예요, 이거. 오늘은 의지의히어로 게임 방송 찍는 날이라서 할 거예요. 아, 이거 얻어야 되는데, 보물상자에서 코인을 얻어야 돼. 어, 이거 얻을까요? 어? 레전드인데. 얻었어요. 제가 여기 의지의히어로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때 엄청 고수였거든요. 근데 아빠가 무슨 패드 고장났다고 싹 다 다 지워버려가지고 나 이제 더 많이 깔 거예요. 아! 이 나빠! 이거 뭐야? 역, 역시 광고에는 너무 안 좋은 게 나왔어. 리퍼 왜 이렇게 안, 또 좋아. 좋은 거 나왔어. 어, 얘 불쌍해. 아니, 이, 이걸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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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나쁜 놈. 보물 상자를 제가 지금 까야 돼가지고 일단은 눈썰매 한 개 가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제가 할 게 있어요. 일단 죽을게요. 됐습니다. 제가 요, 요 겨울 상자에서 겨울 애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겨울 맵으로 갈 거거든요. 만약에 겨울에서 겨울 상자가 나오면 꿀이득이에요. 오, 코인 많이 얻어야 돼요. 상자를 제가 아까 까야 된다 했잖아요. 오오오오오오. 제가 좀 잘 겨울에 못하거든요.
오, 됐다. 오, 안 돼. 올라! 올라! 야, 올라, 이 리퍼 멍청이. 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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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안 돼! 아, 겨울상자 아까 있었는데. 이거, 이거, 어, 그, 요 부활하면은, 어, 뭐, 어, 겨울 상자가 나타나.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가고 있어요.
저 줄기세포 화장품 갖다 줄까? 줄기세포?
아이, 진짜 조용히 좀. 어, 아, 에휴, 오, 씨. 걸렸어. 어, 안 돼. 어, 아, 살려주세요. 광고 이거. 오. 아이, 갈 거야. 이. 나오지도 않네. 아, 나 오늘 보물상자 못 얻으면 어떡하지? 아, 밤이 됐네. 아, 밤 됐습니다. 제발, 제발. 아. 아이! 아이, 나쁜 놈!
아, 진짜 뭐 하는 거예요? 아니, 못생긴 아줌마는 뭐야? 아이, 진짜 나쁜 녀석이네. 아, 부활도 안 해줘. 안 나오면은 안 돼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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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날아올라, 날아올라. 아, 안 나오면 나 이제로 지워버릴 거야. 어, 뭐야, 이상한 맵. 안녕. 안녕. 넌 겨울맨. 그럼 안 하고 이제 히어로도 안 할 거야. 음, 쪼다 쪼다 쪼 쪼 쪼나. 으, 으. 어, 제발 제발. 으, 으, 으. 아, 진짜.
저 그 궁금해요. 제가 아까 못 먹었잖아요. 다 그 생선 젓갈 같은 것도. 저 같은 사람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생선 젓갈류를 소화해낼 수 있는 유산균 같은 게 장에 좀 부족한 사람이 아니에요. 그 냉장고에서 상한 음식도 저는 못 해요.
왜?
그런 썰도 있어요. 예전에 우리가 나무 위에서 살아가지고 과일을 따먹었는데 우리나라에서
아! 광고 없으면 좋겠죠.
과일을 주워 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생존의 확률이 높아지면서 그래서 그게 점점 점점 일어났잖아요.
이 미친 광고.
그래도 인간도 그렇지 않을까요?
안 먹는 정신이
나 진짜 못 참겠다. 이 겨울상자 왜 이렇게 얻기 힘들어.
다시 얘기하면은
어, 나 이렇게 좋습니다. 안 돼, 안 돼! 필요 없는 상자도 얻었어. 니 때문에!
그러면서 봤을 때는
지금 요정을 구하려고 갑니다.
우리 지방하고 이런
캐릭터를 바꿔보죠.
인류는 존재 기본적으로 날고도 아니고 이 인간의 관계를 더 많이 보여주는 거라.
풀프, 문어인간, 요 신나이트, 아 선나이트를 제가 엄청 갖고 싶은데 이거 현질해야 돼요. 그래갖고 안 할 거예요. 겨울이다. 근데 괜찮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 있잖아요. 여기 겨울이 하나 나올 수도 있어. 겨울은 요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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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속. 저 눈속, 어, 옛날 얻었는데 아빠가 지어갖고 아빠 없애야겠어요.
어, 예.
아,
얘기하면 사실 우리가 젓갈 편이지만 게장은 장, 장이라고 볼 수 없죠. 젓갈이라고 볼 수 없죠.
올려줘.
간장에 무친 거라고 봐야죠. 지금은 안 짜잖아요, 게장이.
네.
많이 지금 게장은.
야,
물 벗어 끓여.
야!
이렇게 봤는데 해외 다른 그 외국 분들이나 분들의 먹어보고 싶은 음식, 한국 음식
오, 나빠줘, 왔어.
네, 이미 먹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
아이, 망치 안 해.
먹어보고 싶은 음식이
어이,
아, 안 뜯어봐야 생새우니까.
칼 좋습니다. 아, 내가 뭐 여러분들한테 한 개 보여줄 게 있는데. 아, 진짜 베어버려. 베어버려. 아, 제발 좀 광고 그만 나와라. 이거 아시죠, 이거? 나 죽을게, 자살할게. 자, 어, 뭐야. 나 부활 주잖아.
꽃게 안 부숫게 누가 할 줄 알아요?
쳐박아.
보면 간단해요. 이게 순, 순놈은
아, 제발, 제발!
안, 안 멀쩡하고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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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!
꽃게가
제! 아,
진짜 모르세요?
나는 저,
아니, 이거, 이것, 이것 때문에, 이것 때문에. 이게 왜냐면
한 개 보여주겠습니다.
하고 바닷가에 나와 있는 거를
보스를 이거 다 물리쳐야 되는 거 아시죠? 근데 전 보스를 안 물, 안 무찔러도 됩니다. 요, 요거 있잖아요. 요거 원래 칼인데 전 요거예요, 요거. 그래갖고 보여주겠습니다. 나는 백 돼야 돼요. 보스를 안 묻힐 수야. 살려주세요. 어, 요거 재밌죠?
어, 어, 손님이 아니시구나. 그래서 손님인 줄 저희처럼 관람객인 줄
안녕하세요.
오케이.
알았는데.
잘 가.
이 어떤 곳인데 게장탕?
충청 태안군 마도해협 이쪽에서 발굴된 선적과 도자기들, 배에서 항아리들, 그리고 동물뼈, 생선뼈, 항아리에 실려 있었던 뭐 젓갈류의 뼈들, 생선 젓갈, 그런 게
아, 십이 초 남았어. 어, 제가 광고 없어지면
젓갈이요?
예, 젓갈이
옛날에 그러니까 배 젓갈 항아리가 지금
녹았어요.
발굴했던 선박에 항아리하고 같이 목잔하고 젓갈이 같이 발굴됐거든요.
젓갈?
예.
그 통으로 보는 거예요?
그렇죠.
아,
지금 같으면 택배 화물 트럭
오, 안 돼. 으아!
젓갈은 어, 전복 젓갈도 있고요.
어 그래요?
예, 그리고 게 젓갈도 있고, 뭐 새우 젓갈도 있고,
게라는 게 지금 이 꽃게 그 게를 얘기하는 거예요?
조그만 게, 예, 그 조그만 게.
아, 조그만 게.